오늘 부산은 크게 춥지 않습니다. 하지만 낮부터 찬바람이 강해지면서 내일부터 다시 영하권의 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한편 9일째 건조주의보가 계속되는 만큼 화재 예방에 더욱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자세한 날씨 정민경 기상캐스터가 전해드립니다.
새해 첫 출근길 부산에 심한 추위는 없습니다. 현재 기온 1.3도로 영상으로 시작하고 있는데요. 낮부터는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남하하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7도로 어제보다 2도가량 낮겠고요. 내일 아침 기온은 영하 2도 안팎까지 뚝 떨어지겠습니다. 동쪽 지역을 중심으로 대기가 무척 건조합니다. 오늘로 9일째 건조주의보가 계속될 텐데요. 바람까지 강하게 불어서 작은 불씨가 큰 불로 번질 가능성이 큽니다. 화재 예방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현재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부산이 1도, 울산과 창원은 0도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한낮 기온은 부산과 양산이 7도, 울산과 진주가 6도로 어제보다 2도에서 4도가량 낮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와 동해상에서 최고 2.5m까지 다소 높게 일겠고요. 모레까지 동해안에 너울성 파도가 유입되겠습니다. 당분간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내일과 모레는 부쩍 날이 더 춥겠고요. 주 중반부터 다시 기온이 오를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